자 한국항공우주 어 지금 이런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얘는 정말 견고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그만큼 뭐가 있다? 재료가 살아있다 그래서 이 재료를 제가 먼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항상 기억해야 될게 재료를 알아야지 모멘텀을 알수 있고 얘가 우리가 정확한 매도시기를 알수 있어요. 이게 어디까지 갈수 있는 테마로 엮여서 어떤 재료 때문에 올라갔기 때문에 얘는 어디까지 갈수 있다. 정확한 매도 시점을 잡기 위해서라도 재료를 확실히 알아야 된다. 그래서 이것부터 말씀을 드리고 이제 대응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우주 탐사선 핵심 전력은 성능을 높인다. 전기현에서 열전 발전 기술을 개발한다. 자 전기현이 뭐예요 여러분들? 한국전기연구원입니다. 그러면 이 열전 발전 기술은 뭘까요? 이게 진짜 우주 탐사선의 핵심이에요, 진짜. 원자력 전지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여러분들? 원자력 전지, 어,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원자력 전지의 성능을 높일 수 있는 게 열전발전 기술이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게 방사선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발전시키는 거죠. 방사선 에너지가 태양열, 우주에서 태양열 직방으로 어, 바로 다이렉트로 바로 받죠. 이거를 가지고 바로 어, 이 방사성동 위원소 이런 거로 열전발전기를 운용하는 건데, 정말 중요한 게 400도에서 막 700도까지 올라가는 이런 온도가 원자력 전지가 이 높은 열과 우주의 낮은 온도차가 있잖아요. 이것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 만들어내는 그런 열전발전이에요. 그만큼 정말로 획기적이고 미래에 정말 필요한 기술이에요, 정말. 그런 게 이게 터졌다. 이게 왜 터졌는데 왜 이게 제로로 올라가냐? 자, 기관들이, 우리나라 기관들이 가장 좋아하는 종목들이 뭐냐면은, 위성, 그 다음에 우주항공, 도심항공모빌리티, 이런 테마들을 정말로 좋아해요. 기관들의 이 참여도가 정말로 엄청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은, 일단 한국 주식이잖아요. 한국 기관들이 어떤 종목을 가장 좋아하고 많이 사재 끼는가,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파악을 미리 해야 된다니까요. 그만큼 어 이런 것도 나오면 기관들의 꾸준한 매수세에 입어서 우리도 같이 돈을 벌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특히 또 뭐예요? 지금 우주항공청, 우주항공청 이게 정말로 중요해요. 이게 빨리 이제 개청이 돼가지고 일을 해야 될거 아니에요. 이것만 돼도 충분히 뭐 관련 테마들이 엄청 올라갈 거예요. 테마는요, 기관들이 만들고 세력들이 만들고 외인들이 만드는 거예요. 개인들이 절대 테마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봤잖아요. 특히, 이번에, 어 이제 대표단이 같이 어디에, 어 봤죠? 나사. 어, 나사에, 다 들어보셨죠? 나사. 여기에 다 갔어요. 어, 가가지고, 우주항공 분야에 벤치마킹을 했어요. 벤치마킹. 어떻게 보면은, 세계 최고의 우주개발기관이 미국 나사입니다. 이 나사에 가서 온 거예요. 다. 보시면은. 그리고 보면요. 여기, 이미 경남도에 우주항공청이 만들어지기로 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이제부터 우리는 솔직히 우주 이 분야 우주 항공 분야에 대해서 후발주자입니다 선진국이 아니에요 이것만큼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선진국으로 가려면은 진짜 이 우주 항공청이 우선 개정이 되고 개청이 되고 그다음에 어, 이 관련 이제 연구원들이 제대로 뭘 해야겠죠 어, 서로 다른 유럽 쪽과 서방 쪽 이런 쪽과 예, 서로 뭐 협력을 하면서 어, 배우고 만들고 우리나라도 이제 독자적인 기술을 로켓 쏘고 하면은 이게 얼마나 큰 테마에요 여러분들 옛날 솔직히 이전엔 옛날로 돌아가 보세요 지금 뭐 우주항공 뭐돼 무슨 테마가 돼 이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니, 초전도체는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양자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양자 기술 멀었습니다 그런데도 엄청난 테마를 형성하고 있어요 우주항공이라고 왜 테마가 안 돼요 여, 이것도 엄청나게 센 테마라니까요 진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로 주목해야 될 테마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만큼, 이우주항공청 되면 은더큰 모멘텀을 받을 거고, 그 전에 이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어, 가방이라고 해요. 이쪽에서도, 어, 좀, 여, 여야가 좀잘좀 좀 해서, 좀 한국의 이득을 위해서 좀 해야 되는데, 좀 이런 거 보면 또, 정치하는 새끼들이, 진짜 개새끼들이 있다. 좀더한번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간에, 야당이든 여당이든 다 필요 없이 둘다 개새끼들 맞습니다. 아무튼 뭐 그런 것도 있고, 정말로, 어, 지금 현재 중요한 어, 이런 재료기 때문에 우리가 발 빠르게 좀 관련 종목들도 선점해놓고, 어, 현재 알려드린 종목들을 뭐, 이제, 분석 다 해드릴 거지만은, 아무튼, 뭐, 제가, 뭐, 항상 이런 정, 정보를 드릴 테니까, 어, 제 방송 많이 봐주시면 되고, 또 제가 이런 정보도 뭐, 다 드리고, 해석해드리고, 하지만은, 여러분께 정말로 도움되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에라이 그냥 다 퍼드리자, 라고 하는 생각을, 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엄청난 걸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매도 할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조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 브 방송 하면은 라이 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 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이 있죠. 그런 것도 바로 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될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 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은 제가 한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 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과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그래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와, 밑에 보면 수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 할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일 곤란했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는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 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어 이이 파일 어이 파일을 바로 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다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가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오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이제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죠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줄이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책 그대로 하면은 돈벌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절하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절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오늘 잃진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자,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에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해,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투자에 성공하셨겠죠. 아까 또 제가 한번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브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 여러분들 돈벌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릴 게 저장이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국항공우주 얘가 우선은 이제 우주항공 산업에서 특히 우주 사업의 일환이죠 다목적 신호 위성 자, 아리랑 위성 들어보셨죠? 어, 그런 것도 있고 정지궤도 복합위성 이런 본체랑 핵심 부품 어, 이런 걸 설계하면서 제작을 합니다. 그걸 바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 뭐죠? K-A-R-I라고 부르죠. 이런 쪽으 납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리랑 1호부터 2호, 3호, 5호까지 얘들이 전 사업에 참여를 한 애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대장주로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녀석들이고 어떻게죠? 특히 아리랑 어 35A. 어, 이런 본체 주검 개발도 애들이 성공을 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기술력으로도 우리나라의 최고다. 솔직히 좀 시가총액이 좀 높은 감이 있어요. 보면은. 그렇죠. 벌어든 수익에 비해서. 그런데 얘는 미래 산업이에요. 2차전지는 어떻게 보면 이제 미래 산업이 더 이상 아니에요. 어 현재 진행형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뭐죠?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얘는 그냥 대장으로 봐야 돼요. 얘만큼 기술력이 좋은 애들이 없기 때문에 기관들의 참여가 엄청난 애들입니다. 진짜 수요가 엄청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RSI 관매수가 오기 전에 어느 정도 선을 담아놔야겠죠. 그런데 뭔가 지금 W 패턴 그리면서 여길 뚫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는 여길 뚫었기 때문에 지금 뚫어서 아직도 위에 안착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된다? 최소 57,500원 이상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녀석이다. 지금 어떻게 웬만하면 들어가야겠죠? 혹여나 떨어지면은 어차피 여기가 강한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매수 한다 생각하고 두번 정도 나눠 산다 생각하시고 지금 진입 여기서 어 다시 박스권으로 회귀하면은 다시 또 재진입. 어 여요 밑에서요. 지지라인. 요때 가격이 만육천, 이백, 만, 6만육천원 초반대에요. 가격이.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전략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어 충분히 어, 이걸로도 수익을 충분히 벌수 있다. 어, 좀 말씀드릴게요. 정말 간단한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간단하다. 어, 좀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뭐, 아까 제가 소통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웬만하면 들어와 계시면은 같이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타점 공유도 같이 할 테니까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시길 당부드릴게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